서부산 프리미엄의 시대, 사상 첫 더샵으로부터. 이번 영상에서는 더샵 리오몬트에서 만날 수 있는 더샵의 놀라운 핵심 설계를 안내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세한 정보를 위해서 더샵 리오몬트의 설계를 담당하신 김송미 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포스코 E&C 건축 설계그룹 김송미 과장이라고 합니다. 더샵 리오몬트에는 편리하고 안전한 단지, 그리고 아름다운 단지로의 완성을 위해 차별화된 설계 공법들이 도입됐습니다. 이 영상을 통해서 단지에 어떤 설계들이 적용됐고 어떤 특화 설계들이 계획됐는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도 사실 개인적으로 궁금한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럼 바로 단지 모형도 앞으로 이동을 해서 이야기 이어가 보겠습니다. 더샵 리오몬트 단지는 지하 3층부터 지상 29층 총 11개 동으로 건립되고요. 일반 분양 866세대 포함 총 1,305세대의 대단지로 완성됩니다. 모형도만 봐도 웅장함이 느껴지는데요. 일단 제가 궁금했던 부분부터 질문 드려도 될까요? 이곳 위치가 제가 알기로는 언덕이거든요. 그래서 설계하기 굉장히 까다로운 조건이라는 생각이 드는데 좀 어떻게 해결을 하셨나요?
네, 단지에 단차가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주거에 있어서 이러한 부분이 불편함이 되지 않도록 다방면으로 고민을 했고 그 결과 더샵다운 솔루션을 완성했습니다. 먼저 단차에 따라 단지를 3개의 데크로 분할 계획했고요. 이 단차 간 편리한 이동을 위해서 주민공동시설의 엘리베이터를 포함하여 총 4대의 셔틀 엘리베이터가 설치될 예정입니다. 단지 전면에 근린생활시설 및 커뮤니티 시설 등을 배치하여 전면부 레벨은 높이고 후면부는 낮추는 평탄화를 통해 단차를 최소화하였으며 앞서 말씀드린 대로 단지 안은 3단 데크 설계로 각 단의 전용 엘리베이터를 통해 편리하게 이동할 수 있도록 계획하였습니다.
오, 계단이나 비탈을 오르내리는 수가 없이 엘리베이터만 타면 되는군요. 훨씬 더 좋은데요? 그런데 이렇게 단차가 있으면 단지와 외부 도로 사이의 옹벽은 좀 불가피할 것 같은데요. 그럼 저층의 조망에 대한 해결책도 있을까요?
맞습니다. 더샵 리오몬트의 단지 후면과 후면 도로 사이에는 옹벽이 형성이 되는데요. 이 옹벽 주변에는 꽃과 나무 등을 식재해서 쾌적한 전망이 될 수 있도록 할 예정입니다.
벽이 아닌 공원을 바라보고 있는 것처럼요. 좋습니다.
또 가장 차이가 심한 데크인 단지 전면 도로와 하단부 사이에는 근린생활시설과 커뮤니티, 그리고 기계전기실 등 공용 공간을 계획해서 단지 내에서는 단차로 인한 불편함을 최소화했고요. 쾌적한 단지로 누려보실 수 있도록 했습니다.
그렇군요. 역시 더샵이네요.
단차로 인한 걱정은 완벽히 덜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외에도 고급스러운 외관을 위한 계획도 있다고 들었어요.
네, 그렇습니다. 커튼월 룩과 함께 측벽에는 강건재를 적용해서 보다 품격 있는 단지 외관을 완성했고요. 가로 40m, 높이 8.5m의 웅장하고 세련된 디자인의 문주를 설치해서 입주민의 자부심도 높였습니다. 또 주출입구를 통해 들어서면 보이는 옹벽면을 단순한 벽면이 아닌 BI 그리고 풀과 나무를 이용해 친자연적인 더샵 리오몬트만의 특별한 공간으로 디자인했습니다. 이외에 단차로 생기는 빈 공간도 적극적으로 활용을 했습니다. 문주 옆 주동 하부 공간은 조경이 접목된 휴게 공간 및 통행로로 계획 중이고요. 아이들의 안전한 승하차를 위한 친환경 승하차 공간, 그리고 주민 휴게 공간으로도 꾸며질 예정입니다.
그냥 빈 곳으로 둘 수도 있는 공간들이 더샵 리오몬트만의 특색 있는 공간으로 재탄생됐네요. 단차로 인해 생긴 쓰임새 없는 공간이 될 수도 있던 곳을 보너스 공간으로 바꾸는 더샵의 공간 활용, 정말 놀랍습니다.
마지막으로 현재 입주민만의 힐링 커뮤니티도 계획을 하고 있는데요. 단지 전면부 옥상 공간에 낙동강을 바라볼 수 있는 선셋 테라스가 계획되어 있습니다.
단지에서 바라보는 해질녘 아름다운 낙동강 view가 현실이 되나요? 정말 기대됩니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더샵 리오몬트의 모든 공간을 쓰임새 있고 아름답게 활용할 수 있도록 앞으로도 계속해서 연구하고 적용해 나갈 예정이니까요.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응원해주세요. 서부산 프리미엄의 시대 사상 첫 더샵으로부터 지금까지 더샵 리오몬트의 특화 설계를 안내해드렸습니다. 더욱 자세한 정보는 견본주택에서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